아, 저 이거 옥토버 못 쓰겠어요. 저 계속 그것만 쓰더라.
야,
테크버밖에 안 쓰죠. 테크버밖에 안 쓰는 사람이라.
철벽
아, 상점에서 뭔가를 살 수가 있구나.
내 번호가 그냥 버려.
그거 살 게 별로 없음. 아, 머리 쓰고 싶다.
어, 버거형. 이거 팀 고정인가?
아니, 이 정도면? 고정한 이 정도면? 근데 말했네.
<laughs> 비거라고 화났는데? 버거가 아니라 비거래. 어씨, 여기 있다. 어씨, 잡았다. 아씨, 잡았는.
와, 거의. 아니, 왜 이래?
어? 각성?
진짜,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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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미안.
과감히 버린다.
저 위에. 아! 너무 많이 보인다.
어, 뭐야?
아, 진짜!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
어디 계세요? 어, 저기.
어, 뭐야?
잡았다.
다운이야, 3다운, 하나 다운. 어?
오, 오, 개잘해.
주먹이 더 달아. 아이, 캔슬! 어휴, 진짜, 내 정신 같은 손, 이거, 진짜.
어, 뭐야, 뭐야, 뭐야?
언니, 미안.
와, 고인물, 고인물, 고인물.
뭐지? 빡겜을 해야 하나?
어? 오!
빡겜 모드, 이거 주먹 빡겜 모드?
오!
미쳤다.
아니, 언니 밖에 마지마. 언니 미안해. 언니 밖에 마지마!
근데 님이 이기셨는데요? 그럼 빡겜 하겠다. 아, 좋겠다, 이거. 좀 있음, 이거.
안 돼, 언니 밖에 마지마. 언니 미안해. 언니 밖에 마지마.
빡겜, 이거. 아, 딱딱 개사기!
아이씨. 아니, 위에서 공격하는 게 어딨어.
아니!
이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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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안 돼!
개피라고 했잖아요.
지구는 delay라는 게 있답니다.
아, 진짜 고인물 턴 저거.
어, 씨, 미안해. 어!
조심, 조심.
오케이, 살았다.
아, 이거, 야, 이 바퀴다, 이거 바퀴.
아니, 이것 좀!
아, 킬 남은 거 맞음, 이거? 이게 한 방 더.
야!
아, 제발.
아니!
멈춰! 멈춰!
아니!
아, 보드 다 썼어! 이게.
어, 쎄!
와, 보드 다 썼어! 이게 말이 돼?
아, 이제 점수 좀 밀었으니까.
양악당한다. 양악당한다.
이거 진짜.
아, 개피. 어, 이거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이거 밀어야 되는데, 이러면.
미친!
이런 밀어야 돼. 나 멈춰!
어디, 어딨어?
<laughs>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어, 기지 없는데? 이 사람들 어디가?
어디가?
아, 이 사람들 설마 거기 있어?
에?
설마 진짜?
어디요?
진짜? 아까 저기 아니죠. 저기 컨테 안에 땅굴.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네.
저기 숨어있네. 하나는 기지, 하나는 저기 숨어있네.
통풍구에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숨는 게 어딨어.
여기 있음.
버파 망겜.
맞긴 맞음.